안녕하세요. 화니 늑대식당입니다. 서바이버의 맛집으로 통하는 바로 그곳이죠. 지금 저희는 오픈 전 식사를 하고 있어요. 메뉴는 바로 냉면이죠. 아포칼립스 시대에서도 이건 도저히 끊을 수 없더라고요. 물론 정석으로 만든 냉면은 아닙니다. 인스턴트 스톡, 설탕, 조미료, 식초, 여기에 맹물을 타서 섞어준 후 동치미 국물을 넣어줘요. 이렇게 하면 정말 그럴싸한 냉면 육수가 만들어지죠. 아, 참고로 이곳의 동치미는 염도가 높은 편이에요. 상황이 상황인지라 짜지 않으면 골맛이가 잘 끼거든요. 삶아식힌 메밀국수를 담고 지게미에 절인 오이, 지난번에 만들었던 장육, 아까 만들어준 육수를 부어주죠. 이름하여 늑대식당풍 냉면. 물론 시판 냉면 육수를 가져올 수 있지만 부피 때문에 무리죠. 이렇게 아침 식사로 냉면을 먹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이 메뉴는 저희 식당에서 팔지 않습니다. 뭔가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냉국수는 일단 면을 삶아주고 찬물에 헹구어 차게 식혀줍니다. 얼음이 없기에 이 과정을 반복해야 하죠. 제빙기를 돌릴 전력이 부족하거든요.
즉 이 자원이 많이 듭니다. 물. 생존에는 물이 필요합니다. 적게는 2리터, 많게는 4리터까지.
커피 마실래? 응.
우리들의 몸은 지방과 단백질을 절반 잃고도 생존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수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10%만 잃어도 심각한 데미지를 입게 되며 20% 이상 잃게 되면 사망하게 됩니다. 즉 소량의 물만으로 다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이죠. 냉면 한 그릇 마는데 이 소중한 물이 그대로 쓰이는 거예요. 때문에 냉면이라는 음식은 매우 사치스러운 음식이라는 거예요. 저희도 가끔 먹을 정도거든요. 물론 면 헹군물은 농장에 공급하고 있지만요. 커피, 차, 국수, 밥, 숲 등등 요리에는 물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 소중한 물을 어떻게 얻었을까요? 그리고 늑대식당에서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오늘의 주제, 물은 생명이다. 보통은 이렇게 비가 내릴 때 빗물을 모아 사용합니다. 2020년경부터 간헐적인 폭우, 즉 스콜 현상이 폭발적으로 시작되었거든요. 이때 천막에 길을 잘 터놓으면 제법 많은 양의 물을 모아둘 수 있어요. 문제는 필요할 때 잘 내리지 않는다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모아둔 물은 그렇게 깨끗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오래 두면 세균이 증식해 병을 유발하기도 하죠. 사실 총이나 폭탄, 좀비보다 더 무서운 게 전염병이거든요. 물론 저희 두 사람은 드립을 치며 웃고 있지만 그건 저희가 준비된 자들이기 때문이죠.
즐거워. 생각해봐. 존나 웃겨. 뭐.
때문에 늑대식당에서는 여러분에게 재미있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서바이벌 워터필터, USB 타입의 워터 펌프, 실리콘 튜브, 보조 배터리, USB 타입의 스위치, 그리고
물탱크? Water dispenser.
가장 먼저 물 공급을 위한 파이프라인을 설치할 거예요. 저희 식당 주방은 식수원과 정반대 방향에 있거든요. 이렇게 폴 안쪽으로 튜브를 밀어넣습니다. 바닥에 깔 수도 있지만 오염에 취약해지는 단점이 있어요. 물론 천막 테두리에 클립을 사용해서 튜브를 고정할 수도 있어요. 단 그 경우 튜브가 직사광선에 산화될 수가 있습니다. 반면 폴 안쪽에 있다면 그런 문제점이 해결되죠.
그럼 이렇게 폴 반대쪽으로 튜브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워터 펌프를 끼워주고 빗물 수조 안에 넣어주죠. 펌프를 작동시킬 전력도 필요하겠죠? 보조 배터리에 스위치를 연결한 후 펌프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렇게 고정하면 오케이. 전력 충전을 위해 태양광을 연결하면 더욱 좋겠죠? 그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나온 튜브 입구에 서바이벌 워터 필터를 꼽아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워터팩 안에 넣어주죠. 참고로 이 팩은 폴딩 박스 안에 넣었습니다. 이것 자체가 물탱크가 되는 것이죠. 그럼 작동을 시켜볼까요? 전원을 켜면 펌프가 작동해 물을 여기까지 끌어오게 됩니다. 이 물은 워터필터를 통해 걸러진 후 탱크 안에 저장이 됩니다. 매우 간단한 원리지만 성능은 굉장합니다. 40리터가 넘는 물을 30분도 안 돼 정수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전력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조난 상황이 아닌 베이스 캠프에서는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저장된 물은 워터 디스펜서를 통해 그때그때 받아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다른 계절은 괜찮지만 여름에는 이 물에 미생물이 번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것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바로 아쿠아텍스라는 물건이죠. 염소 소독제 있죠. 그거랑 같은 거예요.
이렇게 통 안에 물을 받아준 후 아쿠아탭스를 하나 넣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포가 생기면서 염소계 소독제가 물을 살균하게 되죠. 이렇게 살균한 물은 오염에 매우 강해집니다. 물론 물맛이 형편없어요. 그렇지만 허브를 넣어 끓인다거나 차나 커피를 사용하면 되니까요. 옛날부터 중국에서 왜 차를 재배를 했는지, 왜 유럽에 차 문화가 널리 퍼지게 되었는지 대충 아실 거예요. 이렇게 차나 커피로 응용하게 되면 소독제 냄새를 잡을 수 있어 참 좋죠. 우리 시대에서는 풍족하게 쓸 수 있는 게 물이죠. 그렇지만 미래는 그게 힘듭니다. 온난화로 인해 빙하가 녹아 기후가 바뀌고 만년설이 녹으면서 가뭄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물을 소중하게 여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우리 시대는 2070년 아포칼립스 시대이는
되게 럭셔리하네.
물은 생명이다.
NG야. 이게 NG야. 좀 싱그럽게 좀 해버려가지고.